여러분들 안녕. 저도 지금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죠. 예. 야, 어플에 보니까 이런 것도 있네요. 마스크 쓰는 어플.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제자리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다들 집에서 시간 많죠? 놀고 있잖아. 너 지금 게임하고 있지? 제가 다 알아요. 우리 그래서 성경 필사합시다. 어떻게 하냐면은 첫 번째 성경 필사는 우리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습니다. 부광교회 고등부를 검색하시면은 부광교회 고등부 페이지, 어, 대구부광교회 고등부 리 플러스 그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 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제가 올린 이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 밑에 댓글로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열 절씩 계속해서 댓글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강도사님이 먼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열 절을 썼다. 그럼 그 다음에 친구가 창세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그렇게 쭉 계속해서 릴레이로 이어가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예, 그렇게 쭉 이어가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사모하는 고등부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유튜브로 찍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성경 한 절을 암송해서 영상으로 딱 이렇게 휴대폰으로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카톡으로 보내면 되겠죠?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암송, 성경 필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우리가 말씀으로 힘있게, 힘있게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전 되게 기발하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유튜브에서 페이스북에서 또 만나요. 안녕.